예배 전 온타임. 하나, 주일 부서의 예배 시간 아홉 시 반, 열한 시 반에 맞추어 가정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둘, 자녀의 예배 공간을 꾸며 예배에 방해가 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셋, 예배 시간 오 분 전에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넷, 예배를 위해 노트북이나 스마트 텔레비전을 사용하고 스마트폰은 가급적 피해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뚜띠뚜띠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소아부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 아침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날을 기억하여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게 해주시니 감사드려요. 때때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 잘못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추석 명절로 온 가족이 모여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서로 사이좋게 오순도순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고 사랑하며 감사하는 귀한 시간을 보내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모두 함께 모이지 못하더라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 오지선 전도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으사 오지선 전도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배를 섬겨주시는 모든 선생님과 전도사님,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사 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비록 얼굴로 우리 친구들을 대면하여 볼 수 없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은 섬김으로 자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선생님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 각 가정에서 키와 몸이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아는 믿음과 지혜도 자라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웅성웅성, 와글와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참 좋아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소중한 말씀을 잘 들어야지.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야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동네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첫 번째 사람이 집을 짓기 좋은 땅을 찾았어요. 바로 단단한 반석 위였어요. 반석은 크고 넓고 튼튼한 돌이에요.
흠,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튼튼하고 비바람이 불어도 끄떡없겠어. 하지만 울퉁불퉁하고 단단한 이 돌을 깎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 텐데. 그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좋겠어.
뚝딱뚝딱, 영차 영차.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면서 돌을 다듬었어요. 울퉁불퉁 튀어나온 단단한 돌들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어요. 짜잔! 첫 번째 사람이 튼튼한 반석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어요. 두리번 두리번 두 번째 사람도 집을 지을 땅을 찾았어요. 드디어 두 번째 사람도 마음에 드는 땅을 발견했어요. 그곳은 모래로 덮인 땅이었어요.
여기가 좋겠군. 딱딱한 반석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더 쉽겠어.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잘 팔릴 수 있겠군.
뚝딱뚝딱 영차 영차. 짜잔! 두 번째 사람의 집이 지어졌어요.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후두두 후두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주룩주룩 비가 계속 내렸어요. 출렁출렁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쌩쌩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두 사람이 지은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 없었어요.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었기 때문이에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첫 번째 사람이 말했어요.
정말 다행이야. 반석 위에 집을 지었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는걸. 바위를 다듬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반석 위에 집을 짓길 잘했어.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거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흔들렸어요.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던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말했어요.
어, 내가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때 힘들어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었어야 했어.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두 사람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제자들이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들이 말한 것처럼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원하세요. 토닥토닥 서로 사랑해요. 아멘 아멘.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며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수 있어요. 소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이야기 잘 들었지요? 오늘 말씀 이야기에서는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나왔지요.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이렇게 비가 내리고 거센 바람이 불어도 끄떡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바람이 불고 이렇게 비가 오니까 흔들흔들 무너지고 말았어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은 단단한 반석과 모래 둘 중에 어디에 집을 짓고 싶은가요? 전도사님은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싶지요. 그렇다면 반석은 무엇일까요? 짠! 반석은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성경책을 차곡차곡 쌓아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쌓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입으로는 하나님 사랑해요 하면서 옆에 있는 장난감을 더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친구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친구를 때리고 괴롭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은 하나님을 제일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어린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소아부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께서 언제나 동행하여 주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반석 삼고 그 말씀을 반석으로 삼아 늘 의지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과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됨에 따라서 소아부 예배는 전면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소아부 영상예배의 기도를 섬겨주실 친구들과 부모님들의 신청을 받습니다. 기도 신청을 원하는 친구들과 부모님들은 각 부서 담임 선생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배울레오 섬길레오가 시작됩니다. 주제는 성경을 개관하는 메가미니 성경 세미나로 기간은 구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총 육 주간 진행됩니다. 대상은 가정의 신앙전수 교사이신 부모님이시며 방식은 유튜브를 통한 실시간 온라인 강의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을학기 Sensing the Story에 참여할 어린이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유아 유치부로 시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일 매주 토요일 총 육 회간 비대면 유튜브로 진행됩니다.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 구약편으로 스토리텔링, 암송교육, 오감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육비는 일만 원이며 모집 인원은 이십 명, 선착순 마감됩니다. 모집 기간은 구월 십구일 주일부터 이십육일 주일까지이며 배은영 부장님께 문의하시면 됩니다.
토마토 가정예배가 시즌투로 돌아왔습니다. 매주 목요일 유튜브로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매월 마지막 토요일은 줌으로 특별한 나눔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문화사역부에서 제십 회 복음문학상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응모 분야는 시, 수필, 독후감 중 택일이며 제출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 주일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안내를 참고해 주세요.
공과 만들기 영상은 상단 왼쪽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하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네모난 영상을 클릭하셔서 공과 활동을 진행해 주세요.